안녕하십니까. 큰사람 조영무입니다. 제갈량 경제정책의 핵심은 농본주의, 실용주의, 균부, 신뢰, 인재, 청렴입니다. 정치의 중심은 경제입니다. 경제를 활성화시킨 군주는 백성들에게 사랑받고, 반대로 경제가 몰락하면 군주는 백성들로부터 원망을 사게 됩니다. 제갈량의 경제 부흥은 단기간에 이루어졌습니다. 이백이십삼 년 사월 유비가 제갈량과 이염에게 탁고를 맡기고 사망합니다. 그로부터 오 년 뒤인 이백이십팔 년 봄 제갈량은 위나라 북벌에 나섭니다. 이백육십삼 년 등애에게 촉한이 멸망할 시기에 소금과 철의 생산에 종사한 인원이 사만여 명에 달했으니 제갈량 생전에는 염철산업이 크게 부흥했습니다. 한마디로 제갈량은 준비된 정치가입니다. 제갈량이 관중, 소하와 더불어 대륙의 삼 대 재상에 오른 것은 제 분야에서 탁월한 업적을 남겼기 때문입니다. 촉한의 승상에 오른 제갈량은 익주와 형주에서 치수사업을 대대적으로 장려하고 농업에 힘써 수확을 늘리는 농본 중심의 경제사상을 바탕으로 촉한 경제를 일으킵니다. 제갈량의 정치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경제를 활성화하고 어떤 방법으로 그 이익을 백성들에게 공정하게 분배할 것인지를 고민합니다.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제갈량이 취한 정책은 소금과 철의 전매 정책 시행, 화폐 발행, 촉비단 생산, 도광원 보수, 한중의 경제 회복, 남중 개발 등입니다. 제갈량은 자신의 경제정책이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이를 집행하는 인재에 달려있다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본인의 기량을 과신하는 대신 유능한 인재들을 적재적소에 기용합니다.
공정한 조세정책과 상벌의 원칙이 명확한 법률 때문에 부패한 관리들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누구보다도 제갈량 자신이 청렴한 관리입니다. 제갈량의 부인은 가문의 지위에 합당하는 의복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촉한의 특산품인 비단으로 만든 옷을 승상의 부인은 걸치지 않았습니다. 제갈량은 백성들을 안정시키고 가야 할 길을 제시하고 시대에 맞는 정책을 내고 마음을 열고 공정한 정치를 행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촉한의 백성들은 모두 그를 존경하고 사랑했습니다. 국가의 승상과 그 부인이 사치를 삼가고 불철주야 몸을 사리지 않고 국가대사에 매달리는데 그 수하 관리들과 백성들이 내놓고 부정을 저지르겠습니까? 촉한의 수도 성도에서는 값비싼 보물이나 화폐가 길거리에 떨어져 있어도 주인은, 주인이 와서 다시 찾아갈 때까지 그대로 있었습니다. 제갈량을 비롯한 대소관리와 온 백성들이 한마음으로 부정부패를 일소하여 깨끗한 사회를 이루니 당연하게 촉한의 경제가 활성화된 것입니다. 제갈량은 실용주의를 토대로 기술을 발전시키고 천문을 활용하여 농업 생산량을 획기적으로 증가시키고 경제 전반을 활성화시켰습니다. 실용주의와 농본주의가 제갈량 경제사상의 주류입니다. 그 핵심을 이루는 주요 내용은 하나, 균부. 관자의 균부 사상을 이어받아서 다양한 국세 제도를 세움으로써 백성들의 세금을 경감시켰다. 둘, 신뢰. 상황의 사목지신의 정신으로 촉과를 제정하여 엄정한 신살필벌을 세워서 백성들과의 든든한 신뢰를 구축했다. 셋, 인재. 자신의 경제정책을 집행할 유능한 인재를 발탁하고 그들과 토론하고 민심을 살폈다. 넷, 청렴. 자신이 솔선수범하여 청렴을 실천하여 조정이나 민간에서 부정부패를 일소해버렸다. 당시 사람인 원준이 말했다. 제갈량이 촉을 다스리자 경작지가 넓어지고 창고가 찼으며 기계가 편리해지고 재화가 축적되었다. 조회가 소란스럽지 않고 도로에는 취한 사람이 없었다.
명재상 제갈량의 부인은 촉의 명품 비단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부인과 그 처가 일가는 고속도로조차 자신의 땅으로 비틀어 버렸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제발 제갈량을 본받아서 지금부터라도 윤석열 대통령과 그 처가 일족이 바른 정치를 행해주기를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달린 링크를 참조하십시오. 좋아요, 구독은 제게 힘이 됩니다. 큰사람 조영무였습니다.